첫 번째로 키스를 피하기 위해서 노란 공이 어디로 가는지 그걸 봐줘야 되겠어요. 내 공은 one 쿠션, two 쿠션 이쪽으로 올 것이고, 노란 공이 두께가 두꺼우면 이쪽에서 만날 확률이 높아요. 되도록이면 얇게 쳐서 목적구가 두께를 얇게 쳐서 이쪽으로 내려보내고 내 공이 빨리 지나와야 되겠어요. 그래서 우선 목적구를 얇게 치는 동시에, 자, 목적구를 얇게 치면서 내 공의 속도가 적당한 속도가 있어줘야지 지금처럼 이제 키스 타이밍을 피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지금처럼 내 공이 키스는 안전하게 피했는데 다음 공이 이렇게 나오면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치기가 어렵죠. 이 공이 안 나오도록 회전 조절까지 해줘야 되겠어요. 얇게 치고 공이 빨간 공 근처에서 힘 조절을 정확하게 해서 빨간 공 근처에서 머물러 주면은 다음 공을 치기가 좀 수월하게 되겠어요. 그래서 이 공도 가깝고 이 공도 가까운데 이번엔 노란 공을 쳐서 뒤로 돌리기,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잘 맞아서 옆돌리기가 이제 또 나왔고, 여기서도 빨간 공의 움직임을 잘 관찰해 주면은 이런 식으로 다음 그림이 또 뒤로 돌리기가 나올 수 있도록, 이게 다득점이 연결되는 상황, 그 상황을 자꾸 보면서 연습을 해줘야 되겠어요. 그래서 내 공의 위치가 여기 있을 때는 공을 갖다가 붙였고, 자, 이게 위치가 조금 변했어요. 자, 변하면 이제 두께를 조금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께를 이제 여기선 두껍게 칠 수가 있고 얇게 칠 수가 있는데, 우선 두께를 두는데 두꺼우면 공이 이쪽으로 내려가고 얇으면 공이 이쪽으로 내려가겠어요. 그래서 지금은 2분의 1을 두께를 치면 공이 30도로 가니까 4분의 1 근처를 쳐가지고 공이 이 아래쪽으로 4분의 1 근처를 쳐서 공이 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은 같은 방향에 서주기 때문에 여기서도 초이스가 여러 가지가 나올 수가 있어요. 하는데 이번에는 목적구가 조금 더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큐하고 공하고 땅, 큐하고 공하고 조금 강하게 부딪히고, 되도록이면 맞은 다음에 목적구가 멀리 안 도망가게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여기서 우선 빅볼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옆돌리기 모양이 이제 쉽게 나올 수가 있겠네요. 지금도 빨간 공 이쪽으로 보내고, 나머지 저 공을 근처에다가 갖다 놓고, 그러면은 목적구가 또 여기 있기 때문에 이게 또 다음 그림도 쉬운 모양이 나오겠구나. 이런 식으로. 특징이 조금씩 다른데 정확한 위치를 보고 구체적인 두께, 그 다음에 그 두께를 맞췄을 때 회전까지 다 찾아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 두께를 조금 쓸 수가 있죠. 이번엔 4분의 1 두께를 치고 회전이 얇기 때문에 이게 공이 이쪽으로 내려가서 이번에 회전을 무회전성으로 가야 되겠어요. 이게 4분의 1 근처를 치고 회전은 적게, 그러면 아까랑 비슷한 모양으로 이렇게 서주고, 지금 이 두께보다는 두께가 조금 더 얇은 게 낫겠네요. 여기서 얇게 치면서 공이 이렇게 근처에 서주면은 아까랑 비슷한 모양으로 일괄적으로 공이 나와주겠구나. 조금 많이 갔는데 이 정도면 이제 옆돌리기 또는 비껴치기, 옆돌리기를 두껍게 쳐서 내리는 게 좋겠네요. 두툼하게 쳐가지고 저 공은 내려오게 두고 다음 그림이 또 옆돌리기가 나오게끔. 이번에는 저 공이 붙었으니까 붙은 공은 반대쪽 코너로 절반 근처를 치는데 당점을 중하단에도 놓고 충격을 줘서 목적구를 반대쪽 코너 쪽으로 유도를 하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다득점의 원리가 정해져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목적구가 좋은 위치에 가 있으면, 그래서 두께 선택이 되게 중요해요. 첫 번째 목적구가 좋은 위치에 가 있으면 두껍게 안 치면 평범하게 2분의 1 근처를 치게 되면은 공이 일자로 가게 돼 있어요. 이 상황이면 여기서 힘 조절을 잘 해놨는데 목적구가 여기 있는 상황이면 이 공을 쳤을 때 득점 확률이 좀 어려운 상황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두께보다는 각이 아까는 좁은 각이었고 45도가 넘어가면 이제 두께를 쓸 수가 있으니까 여기선 45도, 50도로 들어가니까 두껍게 쳐서 회전을 충분히 주고 두껍게 스핀볼 형태로 이런 식으로 가주는 게 좋겠어요. 그러면 노란 공이 다시 갔다 와가지고 저쪽으로 가는구나. 그럼 당연히 이거 얘가 빨간 공 뒤로 돌리기 쳐도 되고, 다음 그림 지금 기본 배치가 계속 나오는 상황이죠. 다시 한번 여기서 각이 클 때는 두껍게 두껍게 쳐가지고 공이 갖다 내려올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이게 너무 셌네요. 너무 셌는데 모양이 두 공이 지금 둘 다 가깝기 때문에 일로 쳐도 되고 일로 쳐도 되고 쉬운 모양으로 다음 그림이 쉬운 모양으로 나와줄 수가 있겠구나. 두껍게 충격을 많이 줘서 근처에 부딪히면은 이번에도 얘가 조금 약하긴 했는데, 충격이 약하긴 했는데 이 공도 칠 수 있고 저 공도 칠 수 있고 선택이 우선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되겠네요. 지금은 이제 원하는 방향 아무데나. 자, 이번에는 공이 돌죠? 돌고 모이는 공이기 때문에 모이지 않게 속도를 좀 남길 거예요. 이번에 조금 강하게 쳐서 모양을 약간 변화를 시켜줘야지. 그래야 모이지 않고 흩어져야 좋은 공이 나오겠구나. 이번에 대전이 잘 나와요. 대전도 빨간 공이 일로 올라가는 걸 보면서 이 거리를 내가 컨트롤이 밀고 끌고 컨트롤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그걸 우선 점검을 해줘야 되겠어요. 아까처럼 두껍게 쳐서 각도를 이런 식으로 맞추는 방법이 있고요. 이번에 이제 공이 그냥 가운데로 오니까 이것도 그렇게 좋지가 못하네요. 당점을 많이 낮춰서 밀리지 않게끔, 밀리지 않는 거에 유의를 해줘야 되겠고, 어쨌든 멀 때는 포지션 플레이가 난이도가 높겠군요. 그래서 어쨌든 위치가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는데 오늘 공통점은 목적구가 어디로 가는지 그걸 잘 보는 거예요. 그래야 이 키스가 어디로 피해지는지, 노란 공이 어디로 가야 키스 타이밍을 피할 수가 있고, 기왕이면 친 다음에 다음 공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 그것도 한번 쳐보면 좋겠어요. 목적구가 절로 가니까 이번에는 비껴치기.
첫 번째 목적구가 어디로 가는지 그거를 관찰을 잘 해줘야지 공이 맞았을 때, 아, 이게 일로 가면 좋구나. 그 다음에 다음 그림이 얘가 여기 있으면 어렵고 여기 있으면 되게 쉬운 그림인데, 그런 것들을 이제 관찰하면서 이 사이로 빨간 공하고 쿠션 사이로 이 사이로 키스를 피하고 공이 이런 식으로 맞아주면, 아, 이게 너무 세면 공이 어려워지는구나. 초구. 초구 같은 것도 지금 같은 패턴으로 이루어지면 되겠어요. 초구 칠 때도 목적구가 어디로 가는 두께, 자, 그 두께를 자꾸 봐야지. 그 두께를 보면서 어떤 두께를 쳐주면 공이 안정적으로 나올 것인가 올라가야 되겠죠. 이런 것들을 똑같이 응용해서 쳐주면 되겠고요.